처음에는 저는 딱 들었을 때는 일단 안 될 거라는 생각이 있었고요. 처음에는 기계들 중에 두 가지, 압출기랑 사출기를 응용해서 그래서 그 기계를 가지고 LP 공장에 가서 짜서 실험을 했고 실패하고, 잘게 분쇄된 가루를 그쪽 제주도 쪽에서 한 걸 가지고 실험을 했고, 그것도 겉보기에는 괜찮았으나 소리가 좋지 않아서 실패를 하고, 최후의 어떤 방법, 그래도 바다 쓰레기, 바다 플라스틱을 약간 사용해서 뭔가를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드는 거의 최후의 방법인 기타 피크를 같이 만들게 된 거죠. 사실 이 guitarpick 자체도 실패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더 섬세한 것들을 만드는 건 처음이었어가지고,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잘 나오고 너무 예뻐서 만족스럽습니다.